안녕하세요. 저 산타슈즈 예약했거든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텐션 올라갈 일이야?
일 년 중에 이날만 기다려왔어. <laughs> 저는
저도요. 저도요, 진짜. 아, 세상에 너무 행복해요. 아, 나 우나스를 풀고 있어. 나 너무 행복하다고.
아, 잘랐나요? 아, 얘가 살짝 옮겨왔구나.
음.
얘를 어떻게 옮기?
어, 이거 이것도 살짝 움직여보세요.
아, 아이고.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어, 근데 생각보다 크다. 꽉 차 있어서.
어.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이거 고려하지 않은 디자인 아니에요?
그건 그래요.
픽업보다 자를 때를 고려하지 않, 않았나. <laughs>
와르르, 와르르를 위해서.
아, 그런가? 오히려 그걸 노린 건가?
음.
오, 뭔가 크리스마스.
<laughs> 생각보다 와르르는 아닌데?
이거
우와, 아, 진짜.
좀 찍어줘야겠다. 이건 인간적으로.
맛있게 드세요.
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 거야! <laughs> 눕힐까요, 그냥?
네.
느껴져.
근데, 예, 감사합니다.
나,
음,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네요.
맛있다, 맛있다. 근데 약간 이게 이제 초코 코팅이 너무 세가지고
음.
음,
음.
<laughs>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같이 먹기에는 튀는 느낌?
우리 딴 것도 맛보고 다시 먹을까요?
그럴까요?
음, 음.
한번 먹어볼까요?
배가 덜 부를 때 맛보게.
음.
근데 생각보다 딸기가 듬성듬성 있네요.
아, 그렇네요.
이건 조금 아쉽다.
살짝 비어있는 데가 있네.
근데 딸기 값이 갑자기 엄청 올랐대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그 크리스마스 주가 되면서
음,
저거 무스 맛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약간 좀 심심한 느낌이에요.
음.
음, 크림이 진짜 밍숭맹숭하네요.
그쵸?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이거 심지어 그리고 딸기 요거트 크림 아니에요?
아, 진짜요?
겉에?
뭔가 젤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약간 맛이 좀 맹숭맹.
그러면 우리 우나스는 확실히 나중에 먹읍시다.
음.
제가, 음, 캐러멜이 진짜 강하니까
먹어봤으니까. 음, 얘도 약간 후반에 먹어야 될 것 같아.
차라리 얘, 얘를 먹어야 되지
얘 흐비지 때. 응, 응.
흡입이요?
않을까?
음.
근데 또 무거운 거를 너무 나중에 먹으면 약간 배불러서 중간에 한번 하나를 끼게, 얘를 한번 낄까요?
아, 그것도 그렇죠.
얘가 그래 좀 가벼워 보이니까.
음, 좋아요. 네.
약간 생각보다 모양에 비해서는 맛은 무난하다.
예뻤으니까.
근데 예쁠, 아, 근데 진짜 예뻤어요.
<laughs>
그쵸?
음,
얘도 쓰러뜨릴까요? 쓰러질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음, 쓰러져.
음, 음.
한번 소리, 네, 눌러주세요.
어, 죄송해요.
아, 밑이 되게 무겁네요.
음,
음,
근데 또 이렇게 약간 좀 전형적인 그 맛이 좋을 때가 있죠.
맞아요. 아니면 이 쪼꼬미들을 먹어서 없앨까요?
그럴까요?
음, 그것도 괜찮네요.
거슬리세요? <laughs>
마음에 걸린달까?
그러면 먹어야죠. 저 루돌프를 먹고 싶었어요. 매장에서 봤을 때 너무 예쁜
음,
맞아요.
거예요. 내가 가지러 온 케이크가 저게 맞나? 막 이러면서. <laughs> 너트 맛이 반에 강하네요.
음,
저 처음 먹어봐요, 레종데르트.
음,
아, 진짜요?
네, 서,
사실 저도 그래요.
아,
서촌에 갈 일이 많이 없으니까.
매장 짰는데 좀 걸렸어.
저 입구가 그리고 좀 숨어 있죠.
네, 안 보여요.
음, 어, 완전 땅콩이네요?
그쵸, 그쵸.
어, 완전 딱콩이에요.
어, 아, 이거 코- 코코넛인가 보네.
아, 코코넛 싫어하세요?
네.
아,
저 편식하는 게 많아가지고.
<laughs> 음,
음. 이거 뭔가 익숙한 맛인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미 벌써 미각이.
뭔가 상큼한 게 들어가 있네요,
음,
그쵸?
그죠?
음.
아직까지는 레종데트르가 지금 제 가장 맛있어요.
여기 케이크가 다 약간 반짝이는 글라사주가 됐는데 색깔이 엄청 쨍하잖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그런 거 치고 맛있는 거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아, 맞아요.
음,
근데 그런 거 치곤 맛있지 않아요?
약간 아 맞아요.
아니요.
제가 기대했던 거보다 맛있어요.
음, 음, 음.
진짜 궁금했어.
맞아요.
저도.
음?
음.
음.
특이하다. 제가 생각했던 맛은 아닌데?
나 생각보다 바닐라 향이 많이 나고.
네.
어, 되게 상큼하네요. 당연히 약간 좀 무거울 줄 알았는데 되게 상큼하네요.
음,
바닐라 빈도 바작바작 씹히고 맛있다, 생각보다.
음, 너무 맛있다.
네.
음.
꽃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진짜?
어, 아니.
식용을 쓰긴 썼을 것 같은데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죠?
음.
네, 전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근데 장미는 어디 있지?
잼의 그거 아니에요?
근데 먹었을 때 많이 나진 않는 느낌?
그냥, 그냥 향기 정도? <laughs> 역시,
맛있어요?
음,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맛이에요.
그냥, 그냥.
저는 이거 이 주 전에도 먹었는데 확실히 딸기가 약간 밍숭맹숭한 느낌?
아, 아, 진짜요?
피스타치오가 좀 강한 것 같은 느낌?
음,
아니면 아직까지는 그 딸기가 제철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딸기가 싱거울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이거 먹고 이거 먹어도 뭔가 맛이 안 죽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냥 만약에 하나 먹었을 때 이거 먹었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나 바로 흐비지떼가 이제 일 위로 올라.
어?
<laughs>
어, 그럼 케이크보다
야,
음,
흡이지대가?
깨보다 저는 흐비지떼가 더 좋아요.
어?
되게 청량한 맛이어가지고.
음,
근데 진짜 바닐라빈 많이 써줬다.
음.
아, 이거 비싸다고 했죠? 흡이지대가?
아니에요. 흐비지떼 오만 삼천 원.
아, 진짜요?
음.
음, 그래도 오만 사천 원이면 그렇게 싼 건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고.
착한데?
제일 비싼 건 라티지. 육만
음,
음,
오천 원.
음.
우리 이거 너무 편애하지 말고 딴 거 먹을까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자꾸 점수를 놓고.
예? 아, 너무 딸기인가?
한번 이제 무거운 걸로
아, 맞아. 초코 하나 먹어요.
어,
분위기 좀 할까요?
반응이 궁금해. 이 리비 광공이셨잖아요.
아, 그래서 저를 보고 계셨구나.
빨리 드셔보세요.
아, 근데 그렇게까지 강조하진 않았는데? 그냥 다른 분들이 아무도 <laughs> 다른 걸 추천 안 하시길래 <laughs> 뭔가 생각보다 조화롭지 않은?
맞아요.
음.
말차 너무 진해. 이것도 따로 먹어야 되나?
어, 이것도 약간 통카, 통카 느낌 나지 않아요?
생각 못한 맛. 아, 그런 것도 같다.
또 찾아봐.
음, 밑은 그냥 밀크 초코 같고.
바닐라 통카 무스랑 초콜릿 비스퀴.
음, 음, 통카 맛이 저는 좀 헷갈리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아까도 막 통카인지 코코넛인지 바닐라인지.
음, 맞아요. 어, 그래서 거기 거 좋아했었는데. 그 성수에, 음, 맞아요.
밸런스요? 바닐라 통카?
네.
맞아요. 그거 맛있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저는 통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도 맛있었어요.
아, 음. 예, 따로 먹으면,
이 밑부분을 이렇게 따로 먹으면 맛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냥 말차 케이크 느낌으로.
초코부터. 음, 음,
약간 되게 되게 고급진 초코나무
음. 아,
음,
<laughs> 말차 맛이 너무 강해서.
아, 맞아. 자연스럽게. <laughs>
깔깔.
이건 남으면 제가 챙겨갈게요.
아니, 근데 깔끔해, 제법.
음,
아, 얘 진짜 궁금했는데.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전형적이잖아요.
응.
근데 난 그게 너무 예쁜
아, 맞아요.
근데 또 맛은 전형적이지 않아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아, 진짜요?
오렌지 꽃이었잖아요.
어. 아, 맞다, 맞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맞아.
먼저들 드셔보세요.
그래서 헉, 프레시앤드 오렌지 꽃 특이하다 약간 이런 생각했었거든요. 아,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 머랭이 진짜 딱 맨 처음에 아무 씹었을 때 꽃향기가 진짜 많이 나지 않아요?
아, 네. 네.
맛있다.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진하게 들어갈 줄 몰랐어요.
음,
음. 진짜 여태까지 먹었던 것 중에 맛이 제일 진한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어, 안엔 또 뭐가 있네요? 시럽? 뭐지?
어, 진짜네.
음. 루바브 동백 콤포트가 아닐까요? 어, 근데 루바브가 또 이런 맛이 나는구나. 저는 아직 루바브 맛을 잘 모르겠어요.
루바브가 정확히 뭐예요?
그 무슨 샐러리 같이 생긴 루바브가 들어간 걸 먹을 때마다 이게 루바브 맛인가?
음, 네.
근데 또 다른 루바브 디저트를 먹으면 루바브는 이런 맛인가?
이건가?
<laughs>
이거 그냥 생으로 된 루밥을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그냥 먹으면 되게 맛없거든요.
아, 진짜요?
네.
이거 먹어서는 도저히 녹색 채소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
음.
아니, 줄기는 빨개요.
어, 맞아. 약간 생긴 게 그냥 그런
아,
음, 줄기는 빨갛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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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줄거리처럼 생겨서 음.
음,
음.
제인에서 나온 거 사진 보시면 아실 텐데. 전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냥
음, 저도 먹어보고, 저 보는 것도 처음 봤어요, 지금.
음.
제인은 안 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맞아.
음, 내일 가기로 했는데
제인 가세요?
어?
남아있을까 모르겠네.
진짜요?
한남동으로 바뀐데,
한남동으로. 댁이 어디세요?
좋겠다.
인천이요.
정말.
집이랑 아무 관계없이 그냥.
아, 그래.
사랑으로 가신다.
진짜 리스펙이다.
아니, 내일 아침에 피부과 갔다가 그냥 집에 들어가기 아쉬워서.
음. 음. 음, 피부과가 한남동 근처라는 거예요?
그건 압구정.
그러니까, 음. 아, 그래도 압구정이랑 한남동은 괜찮네.
음, 저 혹시, 아, 심지어 버스인가요?
버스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으면.
음.
<laughs> 자차면 다행이지, 말.
근데 생각보다 다네요.
네, 그쵸.
음.
딸기가 있어서 다행이지.
음,
아니었으면은 진짜 달아서 많이 못 먹었을 것 같아요.
응,
한 번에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맞아요.
저 솔직히 많이 달아서 못 먹겠어, 이제.
음.
<laughs> 맛있는데 못 먹겠어.
그럼 뭐 남았죠, 이제? 이거 두 개 남았구나.
네.
어떻게 할까요?
저는 근데 우나스 먼저 먹고 싶어요.
그쵸.
네.
더 배부르기 전에.
그럼 우나스를 가죠.
네. 너무 맛있겠다.
아, 얘는 어떡해요? 이거 머랭이었나?
맞아요.
머랭이에요, 머랭. 아, 뭐?
빠개질까요?
저 안 먹어도 돼요.
어?
어, 진짜요?
빵, 네.
드세요, 드세요, 머랭 드세요.
아니, 뭘 먹을지 고민하고 있어.
하나씩 있으니까, 아, 선택하면.
그래. <laughs> 나한테 허가를 하는 여유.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눈사람 드세요.
돌려드릴게요, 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아, 귀여워. 나 이거 사진 찍을래.
플라스틱 포크를 짤까? 아우.
음,
음,
아, 어떻게 걸렸어.
그냥 머랭이구나.
네.
그냥 머랭이에요, 맞아요.
<laughs>
저는 작년에도 못 먹었었어서 저
아,
아,
안 걸렸어요.
진짜요?
아.
아, 근데 저는 머랭은 걸렸거든요. 그
어?
저도 이거 걸려서, 저도.
나, 남은 거 걸렸어요. 어.
그래서 양보했구나.
아, 몰랐구나.
아, 저거 못 먹었으니까 뭐 먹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났었던
음,
아, 그렇군요.
거구나. 와, 어, 잘,
아, 그래도 우나스는 한번 먹어봤던 맛이어가지고, 작년에.
맞아.
음, 맛있다.
아, 근데 맛있다.
아, 진짜요?
음.
역시 애몬가?
근데 생각보다 뻔한 느낌?
맞아요. 그죠? 나도 그 말 하고 싶었어, 지금.
아니, 근데 메종에몬데 생각보다 뻔한 느낌 아니에요? 아니, 맛은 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음.
자판기 커피 잘 탄 맛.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도 맛있다, 진짜.
난 진짜 지지 칠 거야. 그만 먹어.
네.
음.
얘네들 먹어치고 나머지를 가져가자, 이거.
응. 좀 형태가 남아있는 것들은 가져가고. 아, 근데 힘든데.
그게 저도 솔직히 힘들어.
<laughs> 저도요.
약간 돼지국밥 같은 거 먹고 싶어.
저는 마라탕의 국물만. 탄수화물 더 이상 못 넣겠어.
나 밥 먹고 싶어.
그 뭐지? 해장국, 뼈 해장국 같은 거.
어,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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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